선수는 박정우 장사였고요. 계속해서 다음 경기는 영월군청의 임종걸 선수와 창원시청 김원호 선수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.
자, 여기도 뭐 재밌겠네요. 임종걸 선수는 뭐 장기전, 뭐 잡치기, 밭다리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고, 김원호 선수는 들배지기 기술을 주특기로 하죠. 오토바이 기술이죠.
그렇죠. 그 모습을 직전 이 예선 첫 경기에서도 보여줬어요.
네, 황찬섭 선수와의 경기에서 시원한 들배지기 기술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지만 좀 힘겹게 올라왔죠.
그렇죠.
두 번째, 세 번째 판은.
쉽지만은 않았던 첫 경기를 펼치고 올라왔던 김원호 선수고요. 반대로 임종걸 선수도 동작구청의 박태종 선수를 상대로 또 승리를 거두면서 현재 이번 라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.
자, 여기서도 역시나 김원호 선수의 첫 번째 이제 강력한 오토바이식의 들배지기 기술을 임종걸 선수가 빠져나와서 자기 스타일로 끌고 가냐 아니면 끌려가냐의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영월군청의 임종걸과 창원시청 김원호가 만났습니다. 이번 라운드에서 승리한 선수가 이제 박종우 장사와의 16강전에서 이제 맞붙게 되겠죠.
아우, 지금 잘 잡고 있네요. 지금 그리고 신입 선수들 같은 경우에 앉아 잡는 자세에서 더 신중히 잡는 게 보입니다.
네.
이제 기존에 있던 형들을 한번 이겨보려고 눈으로.
확실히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
네, 저도 본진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더 뭐 다양한 기술을 또 선보일 수도 있고 과감한 기술을 보여줄 수도 있고요.
네, 어깨를 대고 김원호 선수는 저 임종걸 선수의 어깨를 떠받쳐서 올려야죠.
자, 첫 번째 판을 따내는 선수가 상당히 유리할 수 있는 토너먼트 경기인데요. 자, 들어갔습니다. 첫 판 높게 들어올리는 김원호. 오른발을 대고 있었는데요. 여기서 무게중심 버텨내면서 임종걸이 잡채기로 첫 판을 따냈습니다.
자, 제가 아까 황찬섭 선수와의 경기에서 말했다시피 저 이제 오토바이 기술은 이제 상대방이